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미치광이 왔습니다. 요즘 너무 안 돼가지고 지금 시드를 좀 높게 들고 왔어요. 오백을 들고 왔고요. 일단은 두 구멍으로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
Welcome to the table. Betting time is
구독자 형님이 사이드 걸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도 블랙잭은 사이드 한번 챙기는 맛에 하는 거죠 형들. 십팔 좋고 십육 요런 거는 가뿐히 스탠드 눌러놓고 이에서 버스날 확률이 좀 없긴 해요 사실상.
open.
장 두 개면은 말고 이러면은 확률이 좀 올라갔고 십사 좋고 장 하나 더.
Nine.
야, 여기서 오가 떨어진다는 게 지금 첫 출발이 안 좋다는 거야.
Game.
그래도 한 번 더 가보자고 형들.
Your bets, good luck.
믿고 두 구멍 한 번 더 가봅니다. 텐 두 개 좋고 킹으로 블랙잭 터져주고 좋고요. 인출이 삼십이다. 에이스지 장이니까 인출을 때려버립니다 형들. 에이스지 장이잖아. 이십이니까 그냥 인출 때리고 이것만 먹자. 에이스만 아니면 돼. 야, 이거 에이스네 또.
Thank you for your game.
정말 분위기 안 좋은 거죠 이러면은. 한 구멍을 또 졌습니다. 삼십만원.
Your bets, good luck.
이거 먹어줬어야 되는데. 스트레이트라도. 와, 카드 결이 왜 이래 오늘. 그냥 자연빵으로 가.
Stand, fifteen, stand, and
숫자 이, 삼, 사, 오, 육 찍고 너도. 카드 결이 안 좋아요 형들. 와, 돌아버리겠네 이거.
more
끝까지 지릅니다 형들. 그냥 남은 돈 다 해가지고 끝까지 두 구멍으로 가.
love.
밀어붙여. 한 번은 먹겠지. 킹하트 좋아. 마담 좋고 페어 한번 떠주고 에이트 치고요.
Stand, stand, ten, my compliments to side bet hit.
바로 이십일 만들어냈고 두 구멍에서 한 번은 먹여주겠지. 둘 다 먹어야 돼. 야, 이거 하나밖에 못 먹는다고?
Congratulations to your win.
좀 아쉽긴 하다 형들.
Betting time is open. Place your bet. Side bet, bet behind.
딱 더블 칠 거 남겨놓고 베팅합니다.
Your bets, good luck.
팔 스페이드 좋고 숫자로 가야지. 너무 장만 받아. 또 그런다. 와, 또 그러네 저 친구.
Ten,
요것만 히트가 쳐봅니다. 혹시 모르니까 버스트 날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이거 잘 쳤다. 이십일 좋고 먹어보자. 이, 삼, 사, 오, 육 찍고 십이 좋다. 장으로 팔 뺐잖아.
ten,
에이스 뒤에 장으로.
nine, ten.
야, 또 십구가 떨어지면서 본점만 치게 만들어요.
Perfect.
야, 애간장이 타는 거지 이런 거 형들.
Time is open. Place your bet. Side bet and get behind.
야, 이러면 더블도 못 쳐.
여기서 오만 원씩 베팅하면 칠십이잖아. 예, 이게 맞아. 또 더블 칠 기회는 남겨두는 게 맞아. 한 방에 딱 올라서야지. 덱 바뀌었으니까 좋겠지. 팔다야 사스페이드. 또 마담이 떨어지네. 그래도 십구니까 해볼만 합니다.
Stand, hit,
칠에서 만들어보고 삼.
seven.
이것도 그냥 한번 가봐. 새로운 덱에서 운빨 가보자. 야, 죽으란다 죽으라. 와, 형들 요즘 안 돼도 너무 안 된다. 죽으래 그냥.
Betting time is open. Place your bet. Don't forget.
이거 먹으면 업어치기 가야 돼요 형들. 너무 내려왔어. 야, 돈이 없네. 여기서 더블을 칠라 해도 돈이 없어.
Hit.
더블을 쳐야 돼 원래 형들. 여기서는 무조건이지.
Twenty, open dealer card.
아쉽습니다. 여기서 막 크게 못 먹어서 돈이 없어갖고 막, 막 뺏어 걸리네 더블이.
Twenty, my congratulations. Balance is four, perfect card winner. Betting time.
사이드 하나 큰 거 딱 먹고 메인까지 먹고 올라가면 딱 좋을 것 같아.
Good luck.
구하트 십구 나쁘지 않다잉.
Has two, you have and
두 배로 불려보자잉. 제일 좋은 건 사, 오야. 이에서 뒷배 사, 오. 십이도 나쁘지 않아. 장으로. 그렇지.
one, my congratulations.
연장 달리고 있고요.
Betting time.
이러면 더블까지 칠 수 있습니다. 아까 같은 상황에서.
Good luck. Dealer has
카드 결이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요거까지만 한번 먹어줘봐.
luck.
올라가자 좀. 삼에서 십이에서 장으로. 장 없잖아. 그렇지.
Twenty-four
삼백삼십까지 올라왔고요. 칠십에서 업어치기 한 번에.
Betting time is open. Place your bet. Side bet,
흐름 끊기지 마. 끊기지 마. 장으로. 이다이야. 스트레이트라도 먹어주지. 터지지 마봐. 만들어볼게. 히트 쳐서 만들어보자. 장만 아니면 돼. 십오 인출이 육십이다. 만들어보자. 낮은 걸로 가는 거야 계속. 오, 육. 야, 여기서 또 터지고요. 여기서 흐름을 두 구멍으로 갔어야 되나? 에이스가 나왔으니까 또 갈라줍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건.
Betting time is open.
Place your bet. Don't forget side bets.
여기서 죽으면은 진짜 오늘 운이 없는 거야. 끝에서 또 장이 걸리네. 저기서 또 장이 걸려.
Eight,
그리고 장 나왔으니까 바로 연달아 장은 아니겠죠?
seven.
살포시 눌러주고 기도 메타 십육, 십칠 가자.
Thank you for your Stand on eight.
딜러 이, 삼, 사, 오, 육, 칠 가자. 야, 또 장이다 저기서. 야, 요즘 운이 너무 없습니다 형들. 며칠 또 쉬, 쉬, 쉬다 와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야, 컨디션 회복이 안 되네. 야, 오늘 너무 훅 빨려갖고 진짜 형들한테 내가 면목이 없다. 면목이 없어. 일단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물러가고 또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졌지만, 오늘도 졌지만 언젠간 이긴 날을 기대하며 돌아오겠습니다. 미치광이.